자, 오십이 페이지 이항 정리에 대해 설명할게요. 자, 우리가 예전에 이런 거죠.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의 제곱 이의 에이비 플러스 B 제곱이라고 외웠죠. 근데 이제 요 계수가 여기가 일, 이, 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나온 건가? 물론 이제 전개하면 되겠지만, 어? 이거를 숫자가 커지면 이렇게 승수가 높아지면서 다 전개를 할 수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A 플러스 B의 삼 승은 A의 삼 승, 삼의 A제곱 B, 삼의 A의 B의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얘네들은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된 거냐? 근데 우리는 이 항의 수는, 항의 수는 우리가 규칙을 찾을 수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요거를 해석을 할 때, A제곱을 해석할 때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A제곱의 비 제로 이렇게 하면요, 이랑 영을 더했더니 이가 되더라. 여기는요, 일, 일 했더니 이가 되더라. 여기도 해석을 할 때 에이 제로의 B의 제곱 이렇게 해석을 하면, 아하, A는 차수가 점점 줄어드는구나. 아하, B는 A가 차수가 늘어나는구나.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서 이 항 자체는 판단할 수 있었어요. 근데 그 계수 있잖아요. 일, 이, 일, 일, 삼, 삼, 일. 이것들이 어떤 규칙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어떤 규칙을 갖고 이렇게 됐는지 전개하지 말고요. 전개해서 이거를 파악하지 말고 어떻게 할 건가, 그거에 대해서 궁금증을 갖고 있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그 궁금증은 이제 이항 정리해서 해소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항 정리가 이제 일반항인데요. 자, 에이엠, A 플러스 B의 N승 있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전개된다고 합니다. 아까 이제 에이비씨디는 아까 알아, 아셨죠? 에이엔이 되고요. 점점 하나씩 줄어들고 B가 살아나고요. A가 또 줄어들고 B가 또 늘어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서 이게 어떻게 되냐면 A의 엔 마이너스 R의 B의 R승 이렇게 돼요. 요 부분은. 요 일반항이 뭐냐면 각 항이에요. 각. 그러니까 항을 일반항으로 표시를 한 거고요. 계수는 어떻게 되냐? 계수는 엔씨 제로, 엔씨 원, 엔씨 투 이런 식으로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잠깐 요거 잠깐 외워보세요. 요거 외우셔야 돼요. 요 항은 이것들 중에 하나인데, 요 일단 외우세요. 엔씨알의 에이의 엔 마이너스 R의 비알, 엔씨알의 에이의 엔 마이너스 비알 이걸 일단 외우시고 예를 잠깐 들어드릴게요. 이게 예인데요.
A 플러스 B의 삼 승이죠. 이건 어떻게 하냐면 요거로 치면 n이 삼이에요. 그리고 r이 있고요. r이 점점 영, 일, 이, 삼 이렇게 대입한다는 거죠. 삼 씨 제로에 a의 삼 마이너스 제로, b의 제로, 삼 씨 일에 a의 삼 마이너스 일에 b의 일 승, 삼 씨 이에 a의 삼 마이너스 이에 삼 마이너스 이에 b의 제곱, 삼 씨 삼에 a의 삼 마이너스 삼에 b의 삼 승 이렇게 돼요. 그러면 요거는 a의 삼 승이 되고 삼 씨 제로가 뭐야? 일이죠? 어, 여기 맞네요. 여기 여기 위에 있는 요 일이랑 맞네요. 맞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삼 씨 일이 있잖아요. 삼 씨 일. 그건 삼이잖아요. 이거 삼 맞네요. 맞죠? 그리고 삼 씨 이도 삼 맞죠? 그리고 삼 씨 삼은 일 맞죠? 자, 오십이 페이지 이항정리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자, 이항정리는 이제 이거죠. 예전에 이제 a 플러스 이의 제곱은 a의 제곱, 이에이비, b의 제곱이었어요. 근데 a 쪽, 이 항 쪽은요, 음, 규칙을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a제곱을 a제곱 곱하기 비 제로라 놓고요. 그리고 에이 원, 비 원, 그리고 b제곱을 에이 제로 곱하기 b의 제곱이라고 이렇게 놓으면요. 항이 증가하면서 a는 차수가 점점 감소를 하고요. b는 차수가 이렇게 늘어나는, 이렇게 늘어나는 구조인 거구나, 이렇게 유추를 할 수 있었어요, 우리가. 그래서 이제 이게 이면요, 이서부터 시작을 해서 a는 하나씩 빠졌고요. b는 b의 제로니까 하나씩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유추할 수 있었고, a 플러스 b의 삼 승도 a의 삼 승, a의 제곱, a의 일 승, a의 제로, b의 제로, b의 일 승, b의 이 승, b의 삼 승, 이거는 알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 계수는 어떻게 된 건가? 물론 전개해서 알 수는 있는데 전개하지 않고도 우리가 이항 정리를 통해서 이 계수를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A 플러스 b의 n승 있잖아요. A 플러스 b n승은 요거를 외우셔야 돼요. 엔씨알에 a의 n-r에 b의 r승이거든요. 그래서 엔씨알에 a의 n-b의 r승인데 요거를 외우세요, 잠깐요. 네, 제가 화면 멈추고 요것도 쓰시고 요거 잠깐 외우세요. 예. 됐죠? 자, 외웠죠? 그러면 이제 이거 볼게요. 여기가 이제 n이 이라는 거죠. 여기서 n이 이고요. 삼승을 예를 들까요? n이 삼이라고 하면요. 여기가 이제 r이 제로서부터 일, 이, 삼, 삼, 제로서부터 영, 일, 이, 삼 이렇게, 이렇게 증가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보시면 a 플러스 b의 삼 승이잖아요. a 플러스 삼 승이면 삼 씨 제로가 되고요. r이 제로일 때 a의 삼 마이너스 제로, b의 제로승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삼 씨 일은 A의 삼 마이너스 일에 B의 일 승, 삼 씨 이에 A의 삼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삼 씨 삼에 A의 삼 마이너스 삼에 B의, B의 삼 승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전개하시기. 그럼 그도 그럴 것이 삼 씨 제로는 뭐예요? 여기 일이죠? 여기랑 숫자가 같네요. 맞죠? 삼 씨 일은 뭐예요? 삼 맞죠? 그리고 삼 씨 이도 여전히 삼이고요. 그리고 삼 씨 삼은 일이죠. 그리고 차수는요, A의 삼 승, B의 제로, A의 이 승, B의 일, A의 일 승, B의 제곱, A의 영 승, B의 삼 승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항 정리를 통해서 이제 앞으로는 이 계수를 구할 수 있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반드시 외우셔야 되고, A의 오 승, A 플러스 B의 오 승을 한번 해볼게요. 오 씨 제로에 A의 오 마이너스 제로, B의 제로, 오 씨 이에 A의 오 마이너스 일에 B의 일 승, 오 씨 이에 A의 오 마이너스 B의 이 승 이런 식으로 구한다고 합니다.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되셨죠? 그래서 이제 옆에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교과과정 내라서 나중에 설명을 하고요. 개념 익히기 가-, 보시면요. 개념 익히기 요거를 꼭 해보세요. 자, 육십오 번 잠깐 예를 들어 드릴게요. 아직 어려워서요. 자, 이게 마이너스가 있는 거 있잖아요. 마이너스가 있는 거는 요걸 이렇게 바꿔주세요. 우리는 플러스뿐이 안 배웠잖아요. 육 이렇게 바꿔주세요. 이렇게 바꿔주면 육 씨 제로에 A의 육 마이너스 제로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육 씨 제로에 A의 육 마이너스 제로에 마이너스 B의 제로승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됐고, 그럼 얘는 뭐예요? 육 씨 일이죠. 그리고 A의 육 마이너스 일에 B의 일 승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전개하시면 되고요. 이항 정리를 이용해서 다음 식을 전개하라. 또 한 번 더 해볼게요. 여기가 이 에이가 있으니까요. 사 씨 제로에 이거를 크게 한 통으로 보세요. 그리고 요거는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 와이로 보시고요. 이렇게 크게 보시고 얘도 크게 보고 크게 보고, 그래서 이 에이에 사 마이너스 제로 영에 일에 영승. 여기 이제 생략하지 마시고요. 당분간 이렇게 쓰세요. 외워야 돼서 사 씨 일에 이 에이에 사 마이너스 일에 일 승 이런 식으로 생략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쭉 해보시면 됩니다. 됐죠? 잠깐 그 다음에 이제 육십칠 번 일반항을 구하래요. 일반항이 뭐를 얘기하냐면요. 일반항이 요게 이제 일반항이라고 해요. 요거. 요게 일반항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구하라고 하는데 이제 n은 알려줬죠. 여기서 보면 n은 알려줘서 오씨알에 이의 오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삼에 b n승 이렇게 쓰면 돼요. 되셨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해 보십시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개념 익히기 화면 멈추고 풀어보십시오. 되셨죠? 그냥 필수예제 공일 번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필기가 되어 있긴 한데요. 네. 자, 봅시다. 자, 이의 x 플러스 오의 y는 오승을 전개식을 구하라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일반항을 구하는 거죠. n이 나왔으니까 오씨알에 이엑스의 오 마이너스 알, 오의 와이의 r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숫자는 앞으로 끄집어내고 문자는 뒤로 다 빼세요. 그래서 이의 오 마이너스 알 끄집어냈고요. 오씨알도 끄집어냈고 오의 알승도 앞으로 끄집어냈어요. 그리고 x의 오 마이너스 알이랑 와이알은 뒤로 돌렸어요. 됐죠? 근데 이제 여기서 x의 제곱이랑 y 삼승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y가 아마 r이 삼, 삼일 거다. 그리고 또 확인하셔야 돼요. 삼 집어넣었더니 x의 제곱 맞네요. 됐죠? 그러면 요 r을 찾아내고 요 값을 구하시면 걔가 오천이 된다고 합니다. 되셨죠? 되게 재밌죠? 이거 여기까지 재밌는데 뒤에가 좀 어려워요. 여기도 x의 칠승의 계수를 구하래요. 그러면 n이 팔이니까 팔 씨알에 x의 제곱에 팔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이의 x분의 일의 r승 이렇게 돼요. 그래서 숫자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끄집어내시고 문자는 뒤로 빼요. 숫자는 여기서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있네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r이죠. 여기 이제 지수 법칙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가끔 물어보는데요. 이게 이렇게 되죠. 그럼 뭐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r승이고 x분의 일의 r승 이렇게 돼요. 되셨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앞으로 끄집어내고 요거 x에 여기 십육 마이너스 r 이렇게 되죠. 십육 마이너스 r 되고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이렇게 내려오는데 x분의 r은 뭐예요? x분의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x 마이너스 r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십육 마이너스 삼 알이 x 칠승이라고 했죠. 칠이니까 r이 삼이다. 그래서 r을 여기다 대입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자, 그리고요, 여기 볼게요. 필수예제 공이 번. 네, 요거는 이제 세 가지 유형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필수예제 공이 번, 일 번 써주세요. 그리고 확인 체크 칠십이 번, 이, 칠십일 번이에요. 이 번 써주시고요. 그리고 필수예제 공삼 번, 삼 번 세 가지 유형이 있어요. 세 가지 유형 중에서 하나가 시험에 꼭 나와요. 그러니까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로 있잖아요. 이제 유형이 뭐가 다르냐면 여기 일 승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일 승이 이렇게 있는 거는 얘는 전개를 하셔야 돼요. 전개.
그래서 x의 제곱이랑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십 승 이렇게 전개된 식이 있고요. 그리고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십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따로 떼서 이항정리 일반항을 구해봅시다. 십 씨 아래 x의 십 마이너스 r에 마이너스 x분의 일의 r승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숫자는 앞으로 빼고 문자는 뒤로 돌렸어요. 근데 이제 이게 상수항이 된다고 했잖아요. 상수항이 된다고 했죠. 상수항이 되려고 하면 이 십 마이너스 어떻게 돼야 되냐면 여기가 이제 x의 제곱이잖아요. 여기 일 번인데요. 이 전체가 상수항이 되려면 x의 뭐예요? 상수항은 뭐예요? x의 제로승이죠. 제로승. 근데 이제 여기 x의 이승이 있잖아요. 이승이 있으니까 여기가 뭐예요? X의 뭐예요? 마이너스 이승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래야지 영승이 나오죠. 그래서 r을 구하고요. 그 r을 여기다 대입을 해서 여기 계수를 구해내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재활용해요. 이 식을. 여기는 똑같죠. x 마이너스 x분의 일, x 마이너스 x분의 일. 그래서 여기서 나온 요거가 상수항이 되려면 x의 제로가 돼야 돼요. 그래서 r이 오고 그 해당되는 요 계수를 구해냈어요. 되셨죠? 안 보이시나요? 예. 계수를 구해냈어요. 제가 좀 이따가 화면 펼쳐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계수를 구해냈고요. 요 r을 여기다 대입을 해서요. 요 r을 또 여기다 대입해서 둘 다 구해냈어요. 이렇게. 됐죠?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뭐가 중요하냐면, 어, 요거 이예요. 이. 이 실수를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상수항이니까 당연히 이거에 이렇게 묶여가지고요. 결국은 이제 엑스 제로가 이렇게 되겠죠? 곱해진 건데요. 근데 이제 요거 계산을 해서 여기다 집어넣었어요. r을 육을요. 요거 r을 오를 집어넣어서 계산을 했는데 요 이 있잖아요. 요 이. 이를 놓치고 답을 내는 학생들이 많아요. 이 꼭 써주셔야 돼요. 되셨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되셨죠? 그 다음에 저 위에 아까 전개, 일 승일 때는 전개해야 돼요. 그리고 상수항 x의 제로승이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시고, 자, 여기 이제 칠십일 번 확인 체크 이거 보세요. 이제 분수 형태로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분리를 해서 결국 이렇게 분리를 했어요. 그러면 이쪽 텀에서는 x의 제곱이 나오지 않잖아요. 근데 이제 이쪽 텀에서는 x의 제곱이 나올 수 있는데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이 뭐예요? x의 삼승의 계수를 구하면 여기 일 승이랑 날라가서 x의 제곱의 계수가 나오겠구나, 이렇게 간 거죠. 그래서 요 분자 텀에 x의 삼승의 계수를 구하면 돼요.
오씨알의 이의 오 마이너스 L에 가로 열고 이엑스의 R승이고 마찬가지로 숫자는 앞으로 떼고 문자는 뒤로 하고 삼승이라고 했으니 R의 삼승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어려운 필수예제 삼 번이고요. 이항정리 이 들어가기 전에 이거 마무리 지읍시다. 이번에는 여기 일 승이 아니에요. 그래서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밑에다가 새로 썼어요. 이거에 x의 제곱의 계수를 구하라고 해요. 그래서 요거는, 요거를 전개를 하면요, 수많은 이항정리들이 이렇게 나와요. 요거를 전개를 하면 수많은 이항정리들이 나와요. 그래서 그들 중에 하나가 얘고요. 이들 중에 하나가 얘입니다. 이들 중에 하나가. 됐죠? 그래서 이제 이게 사 씨 아래 여기 이제 아니까 사 씨 아래 일에 사 마이너스 R에 이엑스의 R승이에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요건 오씨피에 일에 오 마이너스 P에 마이너스 X의 P승 이렇게 해요. 요 R이랑 요, 요 R, 학생들이 요 실수하는 게 여기도 R 쓰는 거예요. 그래서 동시에 만족시키는 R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나오는 이항정리 항의 R이랑 여기서 나오는 이항정리 R이 다르기 때문에, 다르기 때문에 P라고 바꿔 써주는 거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게 봐봐요. X의 삼승이 계수니까 여기가 뭐예요? R이 뭐예요? X의 일 승인 경우가 있잖아요. R이 일인 경우 있죠. 그러면 X, X의 삼승이 아니라 X의 이승이잖아요. 그럼 여기도 일이 돼야 되죠. 이때는 같아요. 근데 여기가 만약에 R이 영이 되면 여기는 뭐예요? 아, R이 뭐 이가 돼야 되죠. 이 R이랑 이 R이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P라고 써주셔야 돼요. P라고. 그러니까 요 문자랑 다른 Q라고 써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X의 제곱의 계수니까 만약 R이 이라면 여기는 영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거와 이거의 곱 있잖아요. 또 다른 요거와 이렇게 곱, 또 이렇게 이렇게 곱, 세 가지가 사실 이 문제는 나오는데 이 세 가지가 이 세들 중에서 하나만 R이 같고 나머지는 다 달라요. 그러니까 이제 R을 통해 여기 R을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이거 한 열 명 중에요, 한 다섯 명은 이렇게 실수해서 틀려요. 예, 그러니까 꼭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주의예요, 주의. 그래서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숫자는 앞으로 빼시고 문자는 뒤로 빼고요. 표시해주고 숫자는 앞으로 빼고 문자는 뒤로 이렇게 빼줘요. 그래서 사 씨 R에 이 R에 X의 R승 이렇게 해가지고 숫자를 이렇게 하고요. X의 R 플러스 P 돼요.
R 플러스 P가 x의 제곱의 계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가 되고요. R의 범위는 영을 포함하고 사까지, 여기서는 사승이니까 여기는 P는 영에서 오까지 한 것 중에서 알피는요 정수예요. 그럼 이가 되는 정수는 이, 영, 일, 일, 영, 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거고, 이, 영일 때 요거 구하시고 일, 영일 때 요거 구하시고 영일 때 요거 세 개를 구해서 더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x의 제곱의 배수가 세 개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전개를 하면 뭐 더하기 뭐 더하기 뭐잖아요. 근데 이 세 개가 다 x, x의 제곱, x의 제곱, x의 제곱의 계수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다 더할 수밖에 없죠. 되셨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